안녕하세요. 해남 유가네 농장 며느리 리아맘입니다. 어, 올해도 벌써 김장철이 다가왔네요. 여기저기서 김장 준비하느라 절임배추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. 저희 올해도 저희 유가네 농장 배추는 건강하게 병충해 없이 잘 자라주었답니다. 청정지역 해남에서 자랐기 때문에 오염도 안 되어 있고요. 어, 김장 배추로는 해남 배추가 정말 무르지 않고 김장, 겨울 김장 배추로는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달고 고소한 맛까지 더해져서 정말 맛있지요. 어, 저희 배추의 비결은 천일염입니다. 신안 천일염으로만 백 퍼센트 사용해서 저희 배추는 정말 맛도 좋고, 어, 건강에도 좋고 김장을 하면 더 맛있는 배추랍니다. 김장 준비하시기 위해 저희 유가네 농장 절임 배추를 주문해 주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주문 많이 해주세요.